안녕하십니까. BMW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 이동욱 대리입니다. 오늘 시간이 일월, 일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시간 일곱 시인데 이번 달 오이공 아이 스페셜 프로 에디션이 나왔습니다. 차량 금액 칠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어, 원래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기준으로 칠천삼백삼십만 원인데 어, 이제 레드 캘리퍼, 섀도우 라인 앞에 헤드램, 헤드램프에 그리고 이제 컴포트 시트, 그리고 약간의 퍼포먼스가 들어간 차량이 출시가 돼서 이번 달에 한 물량이 삼십 대 정도 풀렸어요. 근데 제가 고객님 또 덕분에 한 대 출고하게 되어서 오이공 아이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다가 아, 오삼공 아이 M 스포츠 출고 차량도 있어서 한번 같이 비교해드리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어, 이번 달 기준으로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이자 지원이 되면, 어, 선수금에 따라서 금리가 책정이 됩니다. 요즘 금리 정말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희 신차 BMW 파이낸스 사용하시면 금리를 굉장히 저렴하게, 어, 신차 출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차량 보러 가시죠. 네, 바로 이 앞에 차량들입니다. 사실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떤 차량이 어떤, 어? 오이공, 오삼공 어떤 차량일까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아까 제가 오이공 아이 이번에 프로 에디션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바로 이 차량이 오이공 아이 프로 에디션입니다. 일단 블랙 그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섀도우 라인이라고 해서 헤드램프가 살짝 이제 어둡게 보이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비교 한번 해보시죠. 네. 좀 밝죠? 그 다음에 그릴이, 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면에서 봤을 때 좀 더 뭔가 카본 블랙에 어울리는 차량이다 라고 보여지실 수도 있는데요. 어, 이번에 이제 한정으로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어, 계속 나오진 않습니다. 일단 일월 한정으로 나왔고, 범퍼의 디자인은 차이가 없습니다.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오삼공 아이 M 스포츠. 자, 그 다음에 이제 휠에서 좀 차이가 있는데요. 자, 휠에서 한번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가까이 보면 이제 오삼공 아이는 좀 더 디자인이 다르죠. 어, 스포크가 이제 나눠져 있고 블루 캘리퍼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는 원래 M 스포츠 휠 똑같은데요, 레드 캘리퍼입니다. 이것도 이제 프로 에디션만 해당되는 캘리퍼고요. 그래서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는 휠 디자인 제외하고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요즘 이렇게 측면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어두운 카본 블랙 컬러랑 시너지가 굉장히 좋고요. 자, 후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후면 모습도 똑같습니다.
차이를 모르시겠죠? 뒤에 이제 디퓨저도 보시면 좀 더 공격적인 디퓨저고, 머플러가 이제는 안 보이죠? 되게 깔끔하지만 하단부에 이제 마감을 딱 M스포츠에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 엠블럼을 보기 전까지는 오이공아이인지 오삼공아이인지 몰라요. 그나마 휠을 보고 좀 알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이 오이공아이 프로 에디션 모델에는 스포일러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좀 더 약간 트렁크의 좀 밋밋한 부분을 어, 스포일러로 좀 더 이제 채워졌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거의 똑같죠? 자, 그 다음 운전석인데 사실 운전석을 많이 보셨잖아요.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이제 브라운 시트 도어 트림인데 오삼공아이 M팩 도어 트림과 오이공아이 브라운 시트입니다. 좀 컬러감이 다르죠? 오이공아이는 이제 베간자 이제 시트라고 해서 어, 컬러감이 조금 오삼공아이 다른 모습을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가 좀 다릅니다. 오이공아이는 인터랙션 바가 아니라 이제 두 줄로 해서 약간 심플하게 라인이 들어가 있고, 오삼공아이는 이렇게 인터랙션 바, 좀 더 고급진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이 칠 시리즈에 들어가는 건데 이번에 오 시리즈에도 오삼공아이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요즘 투톤이에요. 브라운과 이제 약간 그레이 계열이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브라운 컬러, 이제 상단 부분은 다 이제 그레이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선루프도 이제 열리는 게 아니고 글라스 통 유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오이공아이. 오이공아이도 브라운과 이제 투톤 블랙 계열로 들어가고 있고요. 저는 컬러적으로는 좀 에스프레소 브라운이라고 하는데 이 컬러감이 좀 더 호불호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이공아이도 선루프는 없고 통유리입니다. 이번에 이제 커버드 디스플레이고 헤드램프는 이제 간결하게 여기다 이제 바뀌었고요. 오토로만 두시면 알아서 활성화 비활성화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 오 시리즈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비교가 되실 수 있는데, 어, 중요한 건 이제 프로 에디션 모델은 이제 나오진 않고 일반 모델로만 나올 겁니다. 오삼공아이 M 스포츠. 그래서 오삼공아이 M 스포츠는 차량 금액이 이제 팔천팔백사십만 원이죠. 그래서 할인에 따라서 금액이 이제 달라질 수 있지만 요즘 대기계약 없이는 오 시리즈 출고가 어렵기 때문에 가계약은 필수입니다. 그랬을 때 멀리서 이제 차량 이제 헤드램프, 리어 램프가 들어왔을 때, 그리고 이제 오삼공아이부터는 무조건 xDrive 사륜으로만 출시된다는 점. 모델도 오삼공아이 xDrive 스탠다드랑 오삼공아이 xDrive M 스포츠 두 가지 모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차량의 전체 길이가 이제 오 미터가 넘었는데 세단에서는 거의 이제 있지 않는 사이즈였어요. 저희 육 지티가 이제 단종되면서 좀 더 긴 사이즈를 원하는 고객님들 니즈에 맞춰서 차량이 좀 더 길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 지티가 단종되고 이제 그 빈 공간을 오 시리즈가 좀 더 폭 넓게 아마 비엠더블유에서 자리매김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 또 handover zone, 여기 출고장을 지금 리뉴얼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님들 오시면 프라이빗하게 앉아서 출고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인수하는 과정을 또 들으실 수 있고요. 또 삼성의 더세로 티비가 럭셔리를 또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일단 오이공아이 이제 M 스포츠 프로 모델과 오삼공아이 xDrive M 스포츠 모델 이렇게 비교로 간단하게 또 출고 영상 보내드렸는데, 오 시리즈는 불티나게 또 판매되고 있습니다. 상담도 엄청 많고 지금 금융 프로모션이나 기타 할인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 시리즈 이번에 BMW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번 주의 깊게 구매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할인이랑 상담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 시리즈에 대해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 저한테 편하게 제 연락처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도이치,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 이동욱 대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